안녕하십니까, 폴리입니다. <clears throat> 오늘 너무 항공샷처럼 보이는데 제가 이런 카메라 이거 노트북 안 보이네? 노트북을 보는 이런 장면을 좀 연출하고 싶어서 계속 이 각도를 맞추는데 저번에 어찌저찌 찍었는데 오늘은 또 각도가 안 나와서 엄청 실갱이를 하다가 그냥 바로 찍기로 했습니다. 오늘은 쇼핑몰 하나를 소개시켜 드리려고 해요. 그 전에 저 한번 화장을 좀 보여드릴게요. 오늘 이 옷 며칠 전에 소개시켜 드렸던 옷 한번 입어봤고요. 립스틱은 되게 연한 핑크색이고 눈에 살짝 블랙 스모키 화장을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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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심하게 해봤어요. 제가 원래 색조 화장을 거의 안 하고 이제 여기 볼터치 조금 했고요. 약간 <clears throat> 절대 몰라보실 것 같아서 제가 미리 한번 말씀을 드리고 오늘 컨텐츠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쇼핑몰을 하나 소개시켜 드리려고 해요. 뮤로우라는 쇼핑몰인데 여기 쇼핑몰 하나 사이트 한번 띄워드릴 거고 오늘 이쪽에. 네. 저는 인스타에서 이렇게 막 이제 검색을 진짜 많이 해요. 거의 저의 모든 생활은 패션 관련된 모든 검색을 하고 또 요즘에 이제 제가 책 쓰기를 하고 있으니까 다 썼는데 지금부터가 시작이더라고요. 제가 진짜 너무 초보라서 설레발을 엄청 치고 있습니다. 어쨌든 책은 다 썼는데 앞으로가 더 먼 길이다. 그래서 관련된 이제 그런 걸 많이 보는데 어쨌든 인스타에서 패션을 보다가 가방이랑 먼저 자켓이 딱 발견이 됐는데 제가 자켓 러버잖아요. 자켓의 거의 마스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근데 좀 괜찮은 게 있어서 여러분들 소개시켜드릴까? 가방 되게 멋진데 하고 딱 들어갔는데 가격들이 너무 괜찮은 거예요. 그리고 전체적으로 제가 계속 어쨌든 풍을 좀 이렇게 연달아서 띄워드릴 건데 전체적인 쇼핑몰의 분위기가 저는 처음에 이거 디자이너 샵인 줄 알았어요. 그런데 보통 디자이너 샵이면 들어가면은 거기 어바웃 해가지고 그 사장님, 디자이너님의 어떤 의도라든가 그런 이 쇼핑몰에 대한 이런 브랜드에 대한 소개가 있는데 없는 거예요. 그래갖고 제가 여기저기 막 뒤져보니까 여기가 select shop인데 이제 사장님이 좋은 안목으로 상품들을 골라오시는 거죠. 근데 와, 분위기 전체가 전체적으로 본인이 디자인한 분위기인데 너무너무 중요한 거는 보통 이 정도 퀄리티를 갖고 오면서 이렇게 연출을 해주시면은 가격을 좀 붙일 만도 한데 가격들이 너무 착해요. 그래서 이 쇼핑몰은 좀 저랑도 분위기가 맞고 우리 구독자님들도 좀 좋아하실 것 같아서 꼭 소개시켜드리고 싶다. 이미 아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그래서 제가 조금 픽한 상품들이랑 이런 제품들 좀 괜찮은 것 같아요 하면서 쇼핑몰 전체를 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상품 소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 저를 사로잡은 이 쇼핑몰로 저를 인도한 상품은 바로 아키 싱글 자켓입니다. 여기 자켓들도 너무 예뻐요. 제가 자켓 매니아잖아요. 아키 싱글 자켓부터 보여드릴게요. 일단 이 자켓은 가격이 11만 2천 원이에요. 폴리랑 뭐지? 아크릴, 아, 뭐였지? 잠시만요. 소재가 울이 10% 포함되어 있는데, 울이 10% 포함되어 있는 그 자켓을 제가 그런 느낌을 되게 좋아하거든요. 폴리 64에 레이온 26이라 울 10%가 들어갔는데 딱 적당하게 배합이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그 자켓들 제 거 보여드릴 때 그 브라운이나가 약간 그레이가 약간 섞인 그 자켓을 입었을 때 다른 이렇게 빳빳한 자켓을 입었을 몸에 자연스럽게 흐르듯이 떨어져서 조금 더 몸에 착 당기면서 되게 좀 더 시크한 멋을 내주는, 좀 너무 정장 스타일이 아니라 그냥 훅 입어도 되게 멋진 그런 스타일 주잖아요. 약간 그 느낌을 딱 받아서, 아, 이거 내가 지금 봄에 제작하려고 하고는 있지만 이게 너무 먼 일이라서 이거 꼭 소개시켜야 된다. 그리고 일단 가격이 너무 좋아요. 제가 맨 처음에 말씀드렸다시피 이 뮤로우는 가격이 진짜 이거보다 더 액세서리, 신발, 가방, 자켓, 스커트 모든 걸 봤을 때 하나의 디자이너의 제품을 그냥 다 가져온 듯한 느낌을 받을 정도로 전체적인 이 사장님의 스타일이 완전히 딱 녹아져 있거든요. 정말 정말 너무 다 예뻐. 이 자켓이 제가 가장 더 여러분한테 추천드리고 싶었던 이유는 약간의 오버핏이에요. 되게 많이 제 자켓처럼 이만큼 오버핏이 아니라 저도 나중에 제작할 때 어깨 부분을 조금 줄이려고 하고 있거든요. 왜냐면 제가 77인데 저한테 많이 나오니까. 근데 이 자켓은 굉장히 여성미를 강조하는 적당한 오버핏이면서 보통 이런 자켓들은 다 디자인이 막 특별하게 구석구석 들어가지 않고 그냥 되게 일반적으로 만들어지기 때문에 그냥 그 자켓이 저 자켓 같고 저 자켓이 저 자켓 같고 하는 그런 어떤 느낌을 주거든요. 근데 이 자켓은 좀 디테일한 디자인들이 요렇게 요렇게 그다음에 테두리에 주머니에 이렇게 좀 들어가 있어요. 근데 그게 조잡해 보이지 않고, 아, 오늘도 너무 래퍼하는 것처럼 <laughs> 말하죠. 좋아하는 걸 좀 만났을 때 좀 흥분하는 스타일이라서, 그래서 얘가 이거 남자 거, 남자친구 뺏어 입은 느낌이 아니라 여성 자켓을 진짜 멋스럽게 만들었네? 약간 이런 느낌을 주는 거예요. 소매에도 단추가 되게 여러 개 있어서 하나 잠고 접었을 때, 두 개 잠고 접었을 때, 다 풀르고 접었을 때, 두 개 감았을 때 이런 느낌을 되게 좀 다양하게 줄 수 있고, 그다음에 이 엉덩이를 그 길이감도 되게 적당하게 약간 긴 편이에요. 엉덩이를 완전히 가려주는 핏인데 어쨌든 핏이 너무 예뻐 보입니다. 이거 제가 직접 구매하지 않고 지금 영상으로만 보고 있지만 자켓을 오래 입어보고 많이 사본 사람으로서 느낌이 빡 오는 게 있거든요. 그리고 주로 이게 상단에서 이분도 지금 저처럼 항공사수로 찍고 계셔서 더 그런지 모르겠는데, 그리고 컬러가 제가 자켓 컬러들은 대부분 그레이, 블랙 또는 이제 뭐 여러 가지 컬러들이 있는데 요 컬러가 사실은 되게 또 찾아보기 되게 힘든 컬러예요. 그래서 이거 너무 예쁜데? 다만 얘가 싱글 버튼이라서 완전 오버하지 않다는 거. 이게 약간 제 거 같은 경우는 더블 자켓이어서 그냥 풀러놨을 때 조금 더 이거 주는데, 오히려 이런 거는 또 장점으로 보자면 좀 더 그 실루엣을 조금 더 늘씬하게 보여주는 또 효과가 있어서 또 그런 장점이 있어요. 얘는 지금 제가 진짜 옴치락덤치락 지금 하고 있는데 이 분은 분명히 사사시겠죠? 네, 모델 사이즈가 사사일 것 같아요. 163의 힙가린. 이 분이 163이시군요. 조금 더 너무 그 위에서 찍은 사진 말고 정면에서 찍은 사진 봤으면 좋겠는데, 자꾸 제가 소개시켜드리고 들어왔는데 왜 내가 살려는 것만 보고 있죠? 네, 그래서 이 자켓 좀 컬러감이라든지 이런 디자인 면에서 이렇게 흘러내리는 감 같은 게 너무 좋아서 정말 강추드리는 제품입니다. 다음 제품 넘어가겠습니다. 제가 여기서 너무 예쁜 걸 봐서 아까 사실 이거 두 번째 찍는 거거든요. <laughs> 제가 너무 흥분해서 이게 테이프가 다 돌아가는 게 지금 여러분 너무 아날로그신데 이게 끊겼는지 모르고 혼자 말을 30분 동안 떠들었지 뭡니까? 그때 발견한 제가 아우성을 쳤던 너무 멋있는 코트가 있어서 하나 소개시켜드릴게요. 이거는 정말 구매각입니다. 부아롱 코트예요. 부아롱 코트. 189,000원. 얘는 조금 가격이 있는데 이게 그럴 수밖에 없는 게 길어요. 롱코트예요. 근데 롱코트인데 진짜 진짜 너무 멋있는데 이 브라운 컬러를 보고 제가 아까 너무 이쁘다 막 이러면서 제가 환호성을 질렀거든요. 컬러가 세 가지인데 지금 브라운, 블랙, 그레이가 지금 보여지긴 하거든요. 근데 저는 무조건 브라운 추천드립니다. 왜냐면 그레이는 제가 언뜻 봤을 때 그렇게 막 엄청 이쁜 그레이가 종류가 되게 많잖아요. 근데 확 땡기지가 않고 블랙 같은 경우는 얘는 사실 디자인이 지금 너무 예쁘게 나왔거든요. 아까 제가 아까 그 아키 자켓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완전 남자 자켓을 입은 것 같은데 여자 자켓을 남자 것처럼 되게 예쁘게 만들었다? 약간 그런 느낌인데 얘는 되게 멋진 모델이 입는 그냥 뭐 런웨이를 걷는 데서 그냥 벗겨온 듯한 그런, 너무 제가 오버했나요? 약간 그런 느낌의 롱코트고 그 블랙 색깔은 이 디자인이 잘 보이지가 않아요, 원래. 그래서 저는 이 브라운도 되게 희귀한 컬러라서 너무 강추드립니다. 왜냐면 보통 괜찮은 코트 같은 거 다 20만원, 30만원대 넘는데 18만 9천원이면 저는 reasonable하다, 충분히 reasonable하다고 생각을 해요. 저는 얘 거의 지금 마음이 한 80% 뺏겼습니다. 한번 볼게요. 디자인하며 핏이며 컬러하며 얘는 거의 제 생각에는 되게 100점짜리인 것 같습니다. 실제로 봤을 때 컬러 있고 리뷰도 없고 지금 색상이 제가 생각한 게 맞는 것 같아요. 계속 볼수록. 네. 가방 보겠습니다. 일단 액세서리로도 보면 지금 여기 좀 화면을 조금 이렇게 흘려드릴 텐데 가성비가 너무 좋아요. 일단 독특한 벨트나 액세서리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 가격대들이 너무 착하다. 그러니까 제가 볼 때 여기서 한 10,000원씩 더 붙여도 살 법한 그런 독특한 아이템을 잘 select해 오셨는데 가격을 굉장히 정직하게 받으신다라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화면에 눈을 계속 보다 보니까 이 블랙 섀도우 한 게 좀 티가 나네요. 그 눈이 약간 좀 더 커 보이는 것 같기도 하고, 그쵸? 가방 가보겠습니다. 가방도 제가 여기 뮤로우 백 select하신 것들 너무 추천드리는 이유가 오버핏하고 되게 개성 있는 백들이 많아요. 근데 마치 이거 그 브랜드들이 제가 지금 정확히 생각이 안 나는데 되게 유명한 일본에서 약간 일본 스타일 그런 가방들이 심플하고 되게 멋스럽고 젊은이들이 요즘 많이 사용하는 그냥 툭툭 매는 가방들이 굉장히 다양하게 있는데 가격들이 다 너무 좋아요. 보통 이런 비슷한 가방에서 브랜드 있는 것들 몇십만 원 하는데 뭐 3만 원, 5만 원, 뭐 2만 원 막 이러니까 그 중에서 제가 좀 찜한 가방 하나를 보여드리면 3way big bag인데요. 이 가방은 그냥 이렇게도 멜 수 있고 양쪽에 이렇게 배낭으로도 멜 수 있는데 3way면 하나의 기능이 더 있는데 뭘까요? 설명을 보겠습니다. 크로스로 할 수 있다. 이것도 굉장히 장점이죠. 왜냐면은 저 요즘에 저번에도 한번 말씀드렸지만 이렇게 크로스로 해서 뒤로 딱 매는 거에 대한 되게 힙함을 이제 와서 지금이라 좀 해볼까 해서 약간 그런 거를 좀 찾고 있었거든요. 제가 며칠 전에 그 스웨이드 리볼드 백을 사서 그거를 그렇게 많이 활용할 생각이긴 한데 이렇게 막 매는 가방 이런 거 중에서 이렇게 스타일리시한 가방이 36,000원.
그냥 옆으로 툭 매도 그냥 일반 가방 툭 맨 것 같잖아요. 왜냐면 줄이 두 줄이에요. 그리고 이 가방에 느껴지는 그 감도 되게 각이 그냥 동그랗거나 이런 게 아니라 이게 바느질선 때문인지 좀 더 되게 특이하게 보이고 뭔가 어쨌든 그냥 싼 데서 산 느낌이 전혀 안 들어요. 저거 어디서 샀지 한번 물어보고 싶은 그런 느낌을 가졌고, 이렇게 뒤로 매는 부분도 너무 귀엽고 되게 멋스러워요. 그래서 이것도 잘 매면은 진짜 약간 되게 간지나는 그런 코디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까 후기 봤는데 후기에 일단 사신 분들 많진 않은데 후기가 더 좋아요. 그래서 이 가방 되게 추천을 해드리고, 다른 백들도 가성비 되게 너무 깔끔하고 시크한 백들이 많아서 추천을 드립니다. 다음에 원피스 중에서 제가 좀 찜해놓은 게 있어서 보여드릴게요. 스퀘어 넥 플리츠 원피스 벨트 세트 두 컬러입니다. 이제 화이트랑 블랙 두 컬러가 있는데, 하나는 크림이라고 돼 있네요. 저는 그 부분이 약간 그래서 저는 블랙을 추천드릴게요. 크림이 지금 레이어드 했을 때 그렇게 예뻐 보이지가 않았거든요. 이 룩상으로는 너무 크림기가 많이 돈다? 좀 더 화이트 했으면 좋겠다는 느낌이 들었고, 얘는 블랙이 되게 시크하게 보이고 이런 형태 밑에서 빠지는 주름 같은 게 잡혀 있어서 마냥 심심한 그런 블랙이 아니에요. 그리고 두께가 살짝 있다. 너무너무 이게 이제 후기가 얘는 꽤 있는 편이고 많이 팔린 제품 같아요. 근데 후기에 보니까 너무 얇지 않아서 약간 그랬다는 분이 계세요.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오히려 가을에 훨씬 더 잘 입으실 수 있겠다 생각이 들고, 이게 원피스의 여기 어깨에 있는 부분이 완전 얇지가 않고 조금 더 두꺼워서 오히려 이런 게 가을에 그냥 얘만 입고 자켓 하나 걸치고 나가도 괜찮을 것 같고, 반팔이나 얇은 긴팔에 레이어드 하셔도 너무 예쁠 것 같고, 그 다음에 얘는 자체 벨트가 있는데 그거 없이 내가 좀 더 멋있는 벨트를 연출해도 되게 멋있을 것 같다. 네. 그래서 가지가지로 추천드리는 원피스입니다. 그리고 제가 그 원피스를 예전에 진짜 진짜 많이 입었었는데 살이 찌고 나서 안 입은 이유가 이 배 부분이 힘을 안 주면 제가 배가 없는데 밥을 먹기 시작하면 이렇게 뿔뚝 튀어나와요. <laughs> 그래서 이 뭐라 하지? 치마 이 가운데 있는 선이 너무 high-rise면은 여기가 임산부처럼 되더라고요. 탁. 그래서 low-rise 치마만 입거든요. 근데 얘 역시 low-rise라서 형체를 다 가려줄 수 있고 되게 시크하게 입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밑에는 딱 퍼지고 위에는 심플하고, 그래서 가격도 너무 착하고, 네, 그렇습니다. 원피스 하나 더 비슷한 걸로 하나 보여드리면 얘는 화이트인데 커브 포켓 롱 원피스예요. 여기 보면은 얘는 화이트를 좀 추천을 드리는데 일단 벨트 할 수 있는 부분이 얘도 있고 밑에 주머니 때문에 약간 살짝 볼륨감이 있어요. 그리고 얘는 이렇게 나시 부분이 아니고 반팔 소재긴 한데 이것도 여러 가지로 레이어드 할 수 있을 것 같고, 지금 여기서 모델이 딱 하신 대로 블랙 바지에 이렇게 블랙 벨트를 해서 화이트랑 이렇게 검은 모자 쓰시고 이렇게 가방 툭 매시면 완전 얘는 그냥 뭐 일본 그래서 그냥 돌아다니시는, 자꾸 오늘 일본 얘기하는데 여기 전체적인 분위기가 약간 그런 스타일이어서 네. 누가 보면 일본 많이 가봤는 줄 알 거라 생각하시겠지만 아주 아주 오래전에 오사카 한번 갔다 왔습니다. 아니구나. 그 지역 다 돌았구나. 한 네 군데 <laughs> 까먹었네. 그래서 이 치마도 되게 강추드립니다. 뭔가 여기서 파시는 원피스들은 정말 그런 분위기들인 것 같아요. 약간 일본풍 나는 디자인, 약간 일본의 뭐 디자인을 입는 듯한 그런, 꼭 따라해보고 싶은 시크한, 네. 고민이에요. 저는 근데 마음에 들었을 때 옷은 좀 사는 편이에요. 왜냐면 다음 계절에 갔을 때 없어지는 경우가 되게 많거든요. 옷은 꼭 그 계절에 어떤 옷을 딱 보면 이게 내가 겨울인데도 여름 옷을 살 수 있고 여름인데도 겨울 옷을 살 수 있는 게 이게 지나버리면 못 만나요, 여러분. 그래서 지금 되게 사람을 고민에 빠뜨리는, 구김이 좀 많이 가는 옷 같긴 한데 이거는 구김이 가도 되게 예쁠 것 같아요. 막 입기 너무 좋겠는데? 밑에 청바지 하나 입고 아주 마음에 듭니다. 이거 메탈로우 스니커즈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진짜 되게 흔치 않은 신발이라서. 와우! 너무 예쁜데요? 이거 청바지 딱 입었을 때 앞에 약간 실버 조금 나왔을 때 되게 예쁠 것 같은데? 사이즈가 있을까요? 굉장히 구매하고 싶습니다. 너무 특이해서 이거 메탈로우 스니커즈 49,000원이에요, 여러분. 요런 디자인이. 이거 슬랙스 입었는데도 위에 입었을 때 앞코만 살짝 나왔는데 이게 운동화인지 뭔지 몰라. 너무 와, 이거 아니 간지가 철철 흐릅니다, 여러분. 요런 거는 하나쯤 갖고 있어야 되지 않을까요? 약간 아쉬운 게 굽이 조금 더 있었으면 좋겠다. 1cm 있다라서 요거는 살짝 뭐 신어봐야 할 것 같긴 한데 제가 다리가 좀만 더 길었다면 바로 샀는데 이거 살짝 사이즈 한번 리뷰 보고 물어보고서 밑창을 깔 수 있는지. 네. 저는 너무 바닥에 들이붓는 거 같은 신발은 여름에는 오히려 그런 게 더 편한데 운동화 같은 거는 자꾸 이렇게 뒤로 몸이 제쳐지더라고요. 핏도 약간 좀 더 죽고 해서 약간 굽이 한 2, 3cm 있는 걸 좋아합니다.
네. 뮤로우 한번 꼭 들어가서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일단 저렴하고요. 어떤 풍이 딱 정해져 있어서 여러분이 기억하셨다가 나 이런 풍 입으면 사고 싶은데 그러면 들어가서 사시면은 아주 복잡하고 많은 거를 갖다 놓은 selection shop보다는 훨씬 더 선택의 폭이 좁아지고 굉장히 그런 요즘에 또 유행하는 스타일이라서 더 강추를 드립니다. 네, 오늘 폴리의 one pick 뮤로우였습니다. 그러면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